자, 추첨! 따라다라다따. 어, 뭐야!
대상어 밑줄.
아, 상원님 축하합니다.
자.
아, 예. 아니, 상원님, 아, 방송하시는 분인데 당첨이 됐네요. 아니, 축하. 스트리머 대전이잖아, 이거. 아이, 그냥 센 거 들고 오면 됩니다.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아이, 일단은 제가 방번호 보내드릴게요. 귓속말로. 잠시만요.
좋아 좋아. 이거 지면 진짜 시청자에게 부끄러워지는 대전인 거지.
부끄러워지는 대전이라니.
이 방에 지면 이 방송 보는 거 부끄러워하면 되는 거지.
어허. <laughs> 아니, 뭘 부끄러워해. 아, 일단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스트리머 대결이니까 포인트 열어줘? 오케이, 그럼 포인트 열어줄게요. 포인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그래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번 수어대전에서 대상어님이 이기면.
음료 한 잔 드립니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상원님은 저 이기면 버거 세트에다가 뭐 음료수 한 개 더 드리겠습니다. 그건 내가 나중에 알아서 해서 보내줄게. 오케이. 내가 이기면 꿀꺽이고.
자.
자, 잠깐만. 그러면 근데 지금 일단 그 예측 결과가 왜 내가 더 낫냐, 얘들아? 장난해? 야, <laughs> 여기 내 방송이야. 왜 상원님이 더 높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본격적으로 할게요, 상원님. 봐주는 거 없습니다. 아니야, 이건 너무 쓰레기 같은 짓이야. 이그나이트 선턴킬은 너무 쓰레기 같은 짓이야. 잠깐만. 나 상원님 왠지 비틀 트루퍼 들고 왔을 것 같거든? 비틀 트루퍼? 나도 시그니처 들고 갈게.
당장 뭐하는 거야?
오케이.
쓰렉 이기고 보자고.
그래, 일단 이기고 보자고. 듀얼 개시! 일단 시작했습니다. 좋아. 자, 가자. 패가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패가 좋은데 일단은 검은 각성의 엘드릭시르 먼저 사용하겠습니다. 좋아. 아, 일단 우라라 빠졌습니다. 우라라 빠졌는데 일단 나는 붉은 피가 한 장 더 있다. 아직 분위기가 나쁘진 않습니다. 좋아. 저분 무슨 덱 쓰는진 나도 모르지 아직. 일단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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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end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비틀 트루퍼다 이거. 상원님 미안해요. 뭐야 이거. 스케일 포탕? 어떡해. 진짜 비틀 트루퍼 들고 오셨네. 일단 좋습니다. 지금 상원님 지금 방송 끄셨다고 막 욕하면서 하고 계신 건 아니겠지? 일단 링크 소환 나오는 카드는 알미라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공진충의 효과 발동. 즉시 쌍욕 중이라니. 어허.
추하다 미스터리함 자.
아, 근데 원래 본격적으로 해야지. 봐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삼겹소주님. 엔드? 이겼다. 이거 어떡해?
안돼, 우린
아, 일단 우라라 맞았어요 그래도. 여기 포인트 올인하신 분들 많구나. 그 우라라 맞았으면 일단 와케로를 쓰면 됩니다. 오케이, 좋아. 와케로 써가지고 다음 턴에 그거 서치하면 돼.
소환.
다들 정신이 들어.
<laughs> 아이, 지금 다들 정신이 드냐고. 아이, 후원들 다들 감사합니다. 엘드리치 등장. 일단은 배틀 때리고 링크로 바꿔 먹어. 좋아. 링크 스파이더 강림 해주고, 다음에 이제 묘지에 있는 카드들의 효과를 발동시켜줍니다. 콘키하고, 왜 이렇게 환불해달라는 사람이 많아? 누가 내 방, 누가 나한테 걸지 말래? 감사합니다. 날 믿었던 사람들은 포인트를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 붉은 피까지. 좋아. 저랑 미방님 추억이 여기까지인가? 아니, 진짜 나랑 추억을 쌓고 싶었으면 나한테 걸으라고 이 사람들아! <laughs> 왜 이번들이 더 그거야? 아무튼 좋습니다.
역배를 보면 참지 못하는 병이 있어서 1000포인트만 상어님에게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역배를 보면 참지 못해가지고 넣어버렸다. 오케이. 일단, <laughs> 야, 근데 이거 끝났다.
보아라, 이것이 누구가 상대라도 최대한 비열하게 이기려 드는 승냥이와 같은 사마준의 듀얼이.
아니, 사마준 같은 듀얼이라니. 아, 일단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사마준 같은 듀얼 간다. 이거 그냥 편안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상어님. 오케이.
하지만 역배는 미박이었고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맞다! 비트 트루퍼 이거 묘지 제외! 잠깐만, 이거 그럼 쌤만 괜히 치웠는데? 제외가 아니고 덱으로 되돌림인가? 아무튼 잠깐만. 이건 또 뭐야? 비트 트루퍼 마함을 패에 집어넣는다? 일단 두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성급하게 했네? 일단 랜딩. 이거 뭐야 이건? 나 비트 트루퍼 할 때 이런 카드 안 썼는데? 콩키를 지금 쓰지 말고 일단 배틀로 넘어갈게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오케이. 오늘 사이버거입니다. 일단은 붉은 피 효과 발동. 일단 와케로 세팅 해줘. 좋아. 하고 turn end. 좋아 좋아.
이사장 지금 뭐하는 거야?
아, 잠깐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약속이랑 다르잖아.
지금 나도 지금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아, 일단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나도 몰랐다고.
버기를 소환한다라는 효과. 신심 쓸만 했나? 일단 스케일 폭탄까지. 일단 도, 일단 도, 일단 도, 일단 도. 아직은 때가 아니야. 링크 소환할 때 그때 심판 던져도 돼. 그때 던져도 돼. 랜딩. 융합 소환을 한다고? 일단 심판 쓰겠습니다. 이건 심판 쓰는 게 맞아요. 이거 4000짜리 그거 나올 것 같거든? 뭔지 알지? 그게 나올 것 같거든? 일단 막을게요. 좋아. 그 다음에 이거 와케로로 바로 제외시켜야 돼요. 안 그러면 저거 다시 회수해. 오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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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링크 소환. 비틀 트루퍼 암드혼이 나옵니다. 근데 얘는 죽여봐야 소용이 없거든, 사실. 죽여봐야 부활을 한단 말이야. 일단 가만히 있겠습니다. 아, 이건 막아야 돼. 이거 링크 4 나온다. 이거 안 막으면. 이거 막아야 돼요. 일단 한번 막을게요. 오케이. 릴리즈 해. 좋아. 간단히 막아줘. 다시 부활, 암드혼. 저걸 이제 콩키로 부수면 돼. 공진충의 효과. 덱에서 공춘족을 한 장 묘지로 보낸다? 일단 콩키 박아. 좋아. 아, 이거 쌤만만 안 치웠으면 꽁승이었는데. 아니, 너무 성급하게 킬 갖고 올라 그랬나? 근데 지금도 아직도 근데 분위기는 내 쪽이 괜찮아. 인정하시죠? 오케이. 일단 고키풀. 킬라비. 하고 엘드 파괴까지. 아, 설마. 아, 이 피코. 이걸 이렇게 전개한다고? 3장 되돌리고 한 장 드로우. 엥? 스팅키랭스. 이거 뽑은 거야? 스팅키랭스? 아니, 잠깐만. 이거 이러면 엘드 돌아가고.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아니, 잠깐만. 일단 디센트까지 들고 옵니다. 토큰 생성. 야, 이러면 4링크잖아. 나 죽는다고? 확, 피코 한 번 더 소환. 쌤만을 <laughs> 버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안 돼. 하고 한 번 더 링크 소환. 아트라스 나온다. 일단은 마이티 넵튠까지 들고 옵니다. 나 믿고 <laughs> 1번 건 얘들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진 거 같다. 느낌이 이상해. 얘들아 이거 느낌이 이상해. 이거 지금 느낌이 이상해 이거. 아, 마이티 넵튠. 아, 잠깐만. 아, 역시 비틀 트루퍼 잘하시는구나. 유튜브에 비틀 트루퍼 하시는 거 많이 올리시더라고 상원님. 죽었다.
근데 아직 나 뭐 나오면 사냐? 여기서 스드 나와봐라. 스드 나오면 나 놀리는 거야 지금. 스드 나오기만 해봐. 라이프 없어서 못 써 지금. 오케이. 공격력 4000.
다행히 추억은 지켰당 확신.
아니야, 근데 이거 아직 할만해요 님들. 아직 할만해. 진짜 할만해요. 아닌가? 엘드릭시를 살린 다음에 또 묘지에 두 번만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건 뭐야? 뭐야 이게 왜 공격력이 천정부지 올라가? 잠깐만. 그러니까 붉은 피로 덱에서 꺼낸 다음에 묘지로 가면 엘드릭시로 한 번 버틴다? 되지 않나? 어? 아니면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일단 효과 발동. 비트트루퍼 공격력이 약할 수도 있어. 막 공격력 막 200짜리 그런 거 없냐? 비트트루퍼? 어? 아, <laughs> 희망을 버려야 되나? 데믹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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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믹박. 그냥 맞자. 그냥 체인 끌게요. 나도 모르겠다. 그냥 깔끔하게 영치 터지고 죽겠습니다.
정말 더럽고 추하게 엘드까지 골랐는데 지기까지 하시다니 부끄.
부끄럽게 딱이 없다니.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상원님 고생하셨습니다. 상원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 우리 교수님 듀얼 엄청 못하네. 얘들아, 학원 옮기자.
<laughs> 학원 옮기자라니. 아, 일단 제가 정산하겠습니다. 예. 1번아 미안하다. 나 믿고 해준 사람들 미안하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시작할 때 덱 안다는 스탠스로 포인트를 걸게 만들고 전개 실수로 상대에게 턴해주고 체면도 세워주면서 역배들에게 희망을 주는 상당 콤보 잘 봤습니다.
오호! <laughs> 역배들한테 희망을 주는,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진짜. 정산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축하합니다. 예, 상원님 축하합니다. 제가 방송 끝나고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역배, 정신이 들어.